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새로운 스케줄 소식입니다. 십이월 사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더 트롯쇼에 박지현이 출연합니다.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 M에서 방송되며 유튜브에서도 실시간 중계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더 트롯쇼에 지현님이 나오신다니 정말 기대되는데요. 제가 방송 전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박지현 관련 기사 소식입니다. 박지현 보랏빛 엽서, 감성 폭발, 미스터로또 최고 시청률 칠 점 사 퍼센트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이십삼 일 방송된 미스터로또는 박지현이 삼 주 만에 컴백해 이목을 집중시켰고 박지현의 감성 폭발 보랏빛 엽서 노래로 황금기사단의 단장인 박서진을 이기며 폭풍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박지현, 최수호, 진욱의 화려한 싱글 무대로 화려한 댄스 실력까지 선보여서 무대를 후끈 달궜습니다. 이날 방송은 박지현의 컴백과 활약으로 많은 화제가 되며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육 점 삼 퍼센트를 나타냈으며 순간 최고 시청률은 칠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탑세븐 서울 콘서트 이벤트 카페 소식입니다. 이벤트 카페 시간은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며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장소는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사백이십사 올림픽 수영장 일 층입니다. 앵콜 콘서트 때의 인기 게임 깡없는 룰렛 게임부터 캐리커처 및 페이스 페인팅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와 더불어 이벤트 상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인생 네컷 스티커는 카페 방문 시 각 회차당 선착순으로 무료 나눔한다고 합니다. 많이 방문하셔서 지현님으로 가득 찬 공간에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벤트 카페 준비하시고 이벤트 열어주시는 엔돌핀 분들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네 번째 소식은 이십오일 개최된 서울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이십오일 서울 콘서트가 한 시 여섯 시 개최됐습니다. 지현님이 예고하신 것처럼 지난 콘서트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곡들과 모습들을 선보이셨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였는데요. 정말 지현님과 잘 어울리는 노래였고 음색이 대박이었습니다. 부모님 생각도 나고 암튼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마음이 뭉글뭉글해지면서 가슴을 적시는 노래였습니다. 이외에도 무반주곡 사랑해도 될까요도 정말 감미로운 음색에 푹 빠져서 들을 수 있는 멋진 명곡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리액션도 정말 대단했고 댄스곡도 많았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재밌고 신났던 이십오일 서울 콘서트였는데요. 이십오일 개최된 서울 콘서트 관련 자세한 소식은 제가 내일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내 다리를 메어주던 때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눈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내 사랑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비친 얼굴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마음을 모두 가져간 그대. 제가 너무 노래를 일 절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 아, 고백 멘트. 아, 고백 멘트요? 고백할 때 어떻게 할까요? 나랑 사귈? 감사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